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정우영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그만큼 팽팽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순철 해설위원은 어떻게 보세요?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순철입니다. 오늘 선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 좋은 경기가 기대됩니다.
롯데자이언츠의 영구 결번 전설 하동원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비록 신장은
꽤 높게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잡습니다. 타구 외야 쪽 좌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볼입니다. 손시헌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누가 이 선수에게 신고 선수 출신이라고 얘기하면 이제는 대한민국의 두 번째 가라면 서러워할 정도로 강력한
타구 외야 쪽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타이밍이 좀 늦었다고 봤는데 쳐내네요.
박한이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꾸준함의 대명사. 이 선수만큼 꾸준하게 활약을 하는 선수가 과연 몇이나 될까요?
꽤 높게 수비수가 잡습니다. 바비 아브레이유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쭉 뻗습니다. 중견수 중전 안타.
타구 방향이 특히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자갈치 김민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부산의 자갈치 김민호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독특한 타격 폼으로 부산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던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타구 외야 쪽 우익수 처리합니다. 1루수 세이프. 짝 빠졌나요? 볼. 스윙이나요? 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그래서 기다리란 사인 나왔나요? 타자 공을 잘 보네요. 볼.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이루수! 이루수가 잡 이루수 아웃입니다. 아웃. 강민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FA로 초대박을 터뜨리는 강민호 선수입니다. 역시 파워가 있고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안타구 외야 쪽 좌측 안타.
컨택 능력이 워낙 뛰어난 선수입니다.
2루로 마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높게 뜹니다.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근성의 타자 손아섭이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저는 이 선수를 보면서 고인이 되신 장효조 선배의 모습을 항상 떠올립니다. 그만큼 손아섭 선수는 대한민국의 최고의 타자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짝 빠졌나요? 볼. 왜 높게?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황재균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선수를 보고 있으면 아, 저거 날로 발전하고 있구나 하는 느낌을 주는 선수예요. 지금도 황재균 선수는 무한하게
외야 멀리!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타이밍이 좀 늦었다고 봤는데 쳐내네요.
역대 가장 아름다운 스윙을 가지고 있는 켄 그리피 주니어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삼루수가 잡았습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아웃!
투수가 타자를 압도하는 공을 뿌리네요.
그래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삼루간! 삼루수 선수가 처리합니다. 한동 못 되네요. 스트라이크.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하, 삼진이네요. 상당히 아쉽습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짝 빠졌나요? 볼. 투볼 투 스트라이크. 쭉 뻗습니다. 중견수 좌익수 사이 깨끗하게 가릅니다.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냈습니다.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이런 공까지 쳐내면 투수 입장에서는 던질 곳이 없죠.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외야 멀리 우측으로 빠집니다. 2루자 홈으로 들어오나요?
스윙이 상당히 날카롭네요. 히팅 포인트 뒤에서 형성되죠.
투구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잡아줍니다. 볼. 1루수가 처리합니다. 아웃됩니다. 오늘 1타수 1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안타구 외야 쪽. 좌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웃. 센터 쪽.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아, 정말 잘 치네요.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쭉 뻗습니다. 대단한 수비입니다. 외야 멀리. 좌익수가 잡았습니다. 오늘 1타수 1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타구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오늘 이 투수 컨디션이 좋은데요. 훌륭한 선수예요.
외야 높게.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외야 멀리. 중견수 중전 안타.
배트를 끝까지 끌고 나가지 않습니까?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너무 빠졌어요. 볼. 1루의 견제.
좋은 타이밍에 견제를 해주네요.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1루간 2루 성공. 오늘 1타수 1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좌측에 높게 떴습니다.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계속 기다리란 사인 나왔나요? 안타구 외야 쪽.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센터 쪽 높게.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줄 빠른 타구. 안타. 행운의 안타 나왔습니다.
너무 완벽한 투구를 의식할 필요는 없습니다. 투수 잘하고 있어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참았죠? 볼. 2루수. 수비수가 잡습니다. 잘 골랐어요. 볼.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네, 높게. 수비수가 잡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네, 높게. 수비수가 잡습니다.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타구 외야 쪽. 대단한 수비입니다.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 중전 안타.
아, 정말 잘 치네요.
원내나요? 스트라이크. 타구 외야 쪽. 정말 대단한데요. 2루로. 2루수가 안전하게 잡아 1루로. 오늘 2타수 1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공 반개체로 버리네요. 볼. 타구 외야 쪽. 우익수 처리합니다. 2사주자는 1루 상황. 투수는 타자만 신경 쓰면 됩니다. 안타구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진하면 안 되거든요.
스트라이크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2루 송구. 롯데자이언츠의 영구 결번 전설 최동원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비록 신장은 그렇게 크지 않지만 최동원 선수가
타구 외야 쪽. 안타입니다. 적시타.
타격에 재능이 있어요, 저 선수.
수비 중계 들어갑니다. 홈으로 홈으로 홈으로. 오늘 2타수 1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높게 뜹니다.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멀리 날아가는 타구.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스윙은 오케이 했는데요. 배트에 공이 맞질 않네요. <laughs>
2루수가 잡 2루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롯데자이언츠 우승의 주역 염종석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참았죠? 볼.
센터 쪽 중견수 중전 안타.
타자가 정말 잘 맞추네요. 잘 쳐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오늘 2타수 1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
예, 멀리 중견수 중전 안타.
투수가 잘 던졌지만 타자가 잘 받아치네요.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안 따라주네요.
센터 쪽으로 뺏깁니다. 수비수가 잡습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1루쪽 1루수가 잡습니다. 아웃됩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수비수 볼을 놓칩니다. 타구 외야 쪽 수비수 잡지 못하는 곳으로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이 타자 집중력이 상당히 좋은데요.
뜁니다. 아웃! 태그아웃!
이해가 안 가는 도루시다.
계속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파울입니다. 볼. 볼입니다. 볼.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타구 외야 쪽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깊게 뜹니다. 좌익수 정면이네요. 아웃. 볼인데요. 볼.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맞나요? 스윙입니다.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오늘 3타수 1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예, 멀리 중견수와 좌익수 사이 깨끗하게 나옵니다.
이런 안타는 투수를 힘들게 하는 안타거든요.
도루 시도 아웃입니다. 도루 실패.
타이밍이 좋지 않았어요.
타자 공을 잘 보네요. 볼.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네요. 볼넷.
승부를 해야 된다고 말씀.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너무 빠졌어요. 볼. 투수 주자를 견제합니다.
좋은 타이밍에 견제를 해주네요.
자, 듭니다. 아웃입니다. 볼 실패.
이해가 안 가는 버릇이죠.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
네, 높게. 수비수가 잡습니다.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기다리란 사인 나왔나요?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볼. 뭐야, 멀리. 중견수가 여유있게 잡았습니다. 오늘 4타수 무안타입니다.
아직까지 안타가 없네요.
1루 쪽. 투수가 1루에서 아웃! 오늘 3타수 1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못 맞는 볼, 2타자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주자 견제! 움찔하네요.
견제 좋아요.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투수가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주자 견제.
지금은 주자를 견제한 게 아니고 히트앤런 작전을 체크한 것 같아요.
삼진 아웃! 2사 주자 1루. 투수는 타자와의 승부에만 집중해야죠.
타격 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높게. 수비수가 잡 경기 종료.
결국 승부가 나네요. 양팀 선수들 또 감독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